원 조, 원 가긴 가야 되거든요. 어떡하지? 잡고 가시? 어, 잠깐만. 어, 기절인데? 어, 약 빨고 있었는데? 어?
저희 집에 있나요?
어, 안 보여요. 중앙에 내린 자식은 무슨, 무슨 똥배짱이지?
없다. 어어. 있다 있다 있다. 우리 집 현관에 한 명 있고.
있어요?
잠깐만!
저 나밖에 없다.
저 밖에 떨어졌어!
저 조졌음. 나밖에 없어.
네?
아! 안 돼! 총 주지 마!
네모 쪽으로 오실 수 있어요?
예. 가고는 있는데 저 죽을 것 같아요. 뒤에서 샷건 쏘. 네모 쪽으로 왔는데요, 상대 쪽으로.
애들은 어딨어요?
어, 저희 집 쪽에 나 쫓아오던 애 있었고, 거의 사오네. 운영은 짜식님이죠?
네.
여보세요? <laughs> 다 먹어가는데.
네?
<laughs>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예, 화단에 있는 애가 그 두 명. 화단에 하나, 집에 있는 애 나옴. 제 쪽으로. 살린다. 죽은 거 보고. 기절. 살, 살린 게 아니라 한 명 더 있어. 짜식님 거기. 내가 한 명 더 봤어.
어딘데?
어?
깜짝이야.
나이스.
안 보여가지고 벽에 딱 떨어져.
나이스. 그, 이거 사우스에도 또 있어요. 올 텐데. 빨리 파밍하고 도망가야겠다, 일단. 작전상 후퇴. 뭐야, 이건 또. 짜식 던진 거 아니죠?
아니요, 아니요.
바로 앞인데, 이거? 수탄 기절? 사망? 이 앞집이었어요? 원 조, 원 가긴 가야 되거든요? 어떡하지? 잡고 가시?
어, 잠깐만. 어, 기절인데? 어, 약 빨고 있었는데. 깜놀. 어디 있어요?
올컷, 이쪽.
아, 깜짝이야. 약 빨고 있었는데.
여기, 그, 그, 폭 던질게요.
아, 확인, 확인, 확인. 뒤로 뺨. 뒷돌로 뺨. 둘 다. 둘 다 뒤로 완전 뺨. 나이스. 피할게요. 거, 한 명도 그, 거기 있어요? 근처에? 뒤에서 쏘는데?
컷.
뒤에서 쏘는데, 이거? 아니야. 딴 애가 뒤에 있잖아. 저 돌 뒤에.
돌 뒤?
어. 저기 내가 보는 돌 뒤. 나 죽었다, 이거. 어, 안 죽었다. 오른쪽으로 팀? 나한테서? 기절이야. 한, 한 명 더 있다는 얘기. 그러니까 한 팀이 더 쏘고 있더라고. 이 집 쪽에 있나 보다. 이, 이 뛰는 거 보니까. 아, 아니다! 뒤다! 나 죽어! 나 죽어! 뒤에 아직 남아있었어, 미친. 안 살리러 간다고, 이 미친놈아? 어! 바이바이. 이제 들어, 들어오는 거 차라리 쏘는 게 나을 것 같긴. 괜찮, 괜찮. 들어왔어요? 들어왔네.
네.
이제 살리러 가려고 그럴 것 같은데? 죽었나? 안 떴는데? 킬? 킬 안 뜸. 살리러 간 듯. 어? 살렸나봐. 안에 있다, 안에. 힐하고 있다. 어? 아닌가? 잡았나? 사람 아닌가?
어디요?
아, 공지였나? 안에, 안에. 공지인가봐요, 공지. 아, 깜놀. 그 정면에 있, 있던 거 알죠? 아, 저기 엠이사도 있고 죽었고 여덟 명. 존버, 존버. <laughs> 어? 흠이 기절이야. 조졌다, 이거. Finish, finish, finish. 어, 딴 애들 쏜다. Heal, heal. Heal 하셈. 힐 하셈, 힐 하셈. 이제 싸우느라고 정신없어. 저기서도 쏘느라고. 있다, 아직. 이제. 던진다. 나이스. 그 건너에 바로 있다. 이오공? 이육공? 자신.
세 명, 이 대 일. 저희 웨스트 끝인 것 같은데? 아마도. 왜 얘네 안 내야 되지? 이 대 일이면 나댈만한데.
때리면 나댈 만한데.
저기 한 명. 봤죠? 저 뒤에.
네.
짜식이 원 바퀴에요. 계속 가네. 기절. 오른쪽에 한 명 나왔어요, 이거. 짜식이. 일단 붙어야 되는데. 어, 돌, 돌, 에.
우후!
나이스! 아,
뭐야? 국공비트 왜 이래?
찌찌.
후후! 치킨 깔끔하고요.
찌.